안녕하세요. 차원용입니다. 이번 주제는 빛과 생명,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입니다. 빛과 생명, 빛의 근원이 무엇인지 생명의 근원이 무엇인지 아직 과학적으로 완벽하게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아인슈타인의 유명한 물질과 에너지의 등가 방정식인 에너지 equal mc square의 논문이 1905년 발표된 이래 2000년도 들어 빛과 생명의 근원이 무엇인지 많은 과학자들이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에 도전하는 아이 즉 생명을 만드는 방법, 빛으로 자극하는 광유전학과 광유전 자극 기술, 빛에서 물질을, 물질에서 빛을 생성하다, 우주에서 레이저로 지구에 동영상을 쏘다를 살펴보고 끝으로 SF 영화의 선한 존재이든 악한 존재이든 등장하는 장면을 보면 모두가 하늘에서 빛으로 이 땅에 오죠. 우리에게 상상력을 불러일으키지만 이러한 장면은 아직 과학적으로 밝혀지지도 않았고 근거 즉 참고문헌도 없습니다. 그러나 역사적으로 볼 때 문헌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바이블입니다. 요한복음 12장 46절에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를 소개할 빛과 생명으로 이해해 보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섯 번째 소개로 광유전학 또는 광유전 자극 기술의 두 번째 사례로 미국 스탠포드 의대가 빛으로 사교성의 뇌회로를 찾다라는 연구 논문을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스탠포드 의대 과학자들이 쥐의 뇌에서 사교성을 담당하는 뇌회로를 찾아냈습니다.
쥐 뇌 속의 수백만 개의 뇌회로 중 하나를 빛으로 자극했더니 쥐들은 즉시 새로운 쥐와 친해지려고 했습니다. 반대로 뇌회로의 빛을 차단시켰더니 친교성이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따라서 사교성이나 사회관계를 형성하는 데 손상을 입은 자폐증, 사회불안증, 정신분열증이나 우울증과 같은 정신질환 치료에 획기적인 발판을 마련했다는 평가입니다. 이렇게 그림에서 보듯이 새로운 쥐를 넣어주고 빛을 켜자 친해지려고 하는 친교성을 보였습니다. 이들은 빛에 민감한 수용체 분자들, 즉 채널 로놉신 2의 단백질인 GCaMP5를 선택하여 살아있는 쥐 내의 특정 신경세포의 표면에 주입하고 그 다음 세심하게 문제 회로에 접근시켰습니다. 그 다음 초박막 광섬유를 문제의 회로 끝에 닿게 한 후 빛 스위치를 통해 473나노미터의 가시광선 빛을 켰다 껐다 하면서 이에 반응하는 단백질들의 신호에 따라 행동하는 쥐를 살폈습니다. 스위치가 켜지면 회로를 자극시키는 것이고 꺼지면 억제하는 것이죠. 이들이 실험한 영역은 VTA라 불리는 뇌간이었습니다. VTA는 뇌의 보상 회로에 있는 주요 노드인데 먹기, 짝짓기, 추운 지역에서 따뜻한 곳 찾기 등의 생존을 증가하는 활동에서 성공할 경우 즐거운 기분을 유발하는 곳입니다. 이러한 보상에 따라 VTA는 전체 뇌의 다른 영역에 전기 신호를 보내 신경세포에 인접한 시냅스들로 하여금 의욕이 넘치는 도파민 같은 신경전달 물질들을 분비토록 합니다. 빛에 민감한 채널 로놉신 2는 광섬유의 빛에 반응하여 증가 또는 억제의 신호를 신경세포들에 전달합니다.
빛의 스위치를 켜자 단백질들은 증가의 신호를 신경세포들에 보내 많은 양의 도파민을 분비하여 그 결과 쥐들은 사교성에 강한 행동들을 보였습니다. 새로운 쥐를 방에 들여보내자 바로 쳐다보고 냄새를 맡고 비비댔습니다. 반대로 스위치를 끄자 반대의 행동들을 했습니다. 이번엔 골프 공을 방에 놓고 스위치를 켜자 아무런 효과가 없었습니다. 이 의미는 VTA는 특정 사교성만을 담당하는 곳이란 뜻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